모종을 구입할 시에 여러분들이 조금 주의사항을 좀 말씀드리렵니다. 고추 모종에 보면은 이렇게 지금 뿌리가 이렇게 엉켜 있잖아요. 엉켜 있는데 이게 하얀 색깔이어야 돼요. 오래된 거는 누르스름하게 변하고 갈색으로 변해 있는 것이 있어요. 그래서 보통 모종은 칠십 내지 팔십 일 정도가 가장 모종 키우는 기간이 좋은데 요즘 막 백 일 가까이 돼버리니까 그 육묘장에서 그냥 이게 하얗게 돼가지고 또 갈색으로 돼서 막, 막 뿌리가 엉켜 있어요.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적당하니 엉켜 있는 것 같아요. 키도 어 이렇게 적당하고, 그 다음에 여기 쳐다방이 이렇게 꽃이 맺혀 있어요. 꽃이 이렇게 꽃피기 위해서 이렇게 맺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정도 크기가 이십오 내지 뭐 삼십 센티미터 정도, 이 정도 크기가 아, 좋은 것 같아요. 이 정도가 좋습니다. 그리고 이 줄기도 탄탄하니 좀 짱짱해야 돼요. 그리고 이 절간, 여기와 여기 사이가 짧아야 됩니다. 절간 사이가. 이게 잎이 나는 그 사이, 첫 번째 잎 나고 그 다음 잎 나고 다음 나고 이러잖아요. 이런 데가 절간이라고 그래요. 그 절간이 짧아야 좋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, 예, 하시는데 보통 노화된 묘, 구십 일, 백 일 막 이렇게 된 묘들은 여기가 막 하얗게 엉켜 있어요. 그런 묘는 되도록이면 구입하지 말아주시고, 뭐 육십 일에서 팔십 일 정도가 적당한데, 예, 어려도 그런 묘가 더 좋-, 뭐, 저, 좋습니다. 그래서 육묘 기간이 막 사, 삼 개월 이렇게 긴 것들은 플러그 안에서, 상토 안에서 한정된 공간에서 자라, 잘 자라기 때문에 막 어디 뿌리 뻗을 데가 없으니까 엉키거든요. 그래서 이러한 것들도, 어, 바로 모종을 구입하는 요령이 되겠습니다. 근데 어떤 경우에 이게 막, 막 엉켜가지고 그 갈색으로 변한 그런 것들이 있어요. 그런 것들은 조금 밑에를 이렇게 갈라줘서 새 뿌리가 나올 수 있도록 해주는 것도 좋은데, 이때 주의할 것이 뭐냐면은 노지 재배일 경우에는 오히려 그렇게 이렇게 갈라서 주는 것이 좀 안 좋다고 그럽니다. 왜 안 좋냐면은 그렇게 갈랐을 때는 이 뿌리가 새로 나올 때까지는 굉장히 몸살을 앓아요. 몸살이 초기 생육이 안 좋거든요. 중간쯤 되면 따라가지만 초기 생육이 안 좋기 때문에 가능하면 저 좋은 묘를 구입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심는 게 바로 지혜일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묘는, 어, 탄저병이라든지 역병이라든지 또 칼라병, 바이러스병 등 네 병의 품종을 좀 그 주문을 해서 구입하시는 것이 또 좋습니다. 그리고 이 잎은 이 떡잎을 제외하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조그만 거 빼놓고 열세 잎 정도 났어요. 그래서 잎은 보통 열한 개 내지 열세 개 정도 난 것이 좋고요. 이 첫 하방이 이렇게 꽃이 피려고 맺혀 있어요. 일 하방이 핀 것이 좋습니다. 그리고요, 절간은 또 가능하면 짧고 흰색 잔뿌리가 많이 나와 있는 것이 좋다. 노화되면은 색이 이게 노랗게 변한, 변한 거기 때문에 하얀 뿌리, 흰 잔뿌리가 많은 것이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그냥 이렇게 모종을 이미 구입해 왔는데 날씨가 너무 춥잖아요. 그랬을 경우에는 경화 처리를 해서, 그렇지 않은 경우에도 구입을 해서 이틀 정도는 이, 삼 일은 경화 처리 하신 것이 좋습니다. 근데 이렇게 플러그 묘를 갖다가 삼, 사 일이 지난 뒤에까지 놔두면 안 좋아요. 삼, 사 일 안에 반드시 심어 주시되, 경화 처리란 건 뭐냐면은 이, 이네들이 육묘장에서 하우스 내에서 길러왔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아주 연약해요. 그래서 이렇게 햇빛 좋은 날 햇빛도 쐬주고 바람도 살짝 공기가 잘 통하게끔 적응을 시키는 거예요. 기온에다도 적응시키고. 그래서 낮에는 이렇게 좀 내놨다가 요 플러그채 내놓습니다. 판채 내놨다가 겨우 저녁에는 추우니까 뭐 창고라든지 하우스 안으로 넣어놨다가, 이런 작업을 어, 이틀 정도나 삼 일 정도, 이게 바로 경화처리야. 탄탄하게 해준다는 얘기예요. 그런 다음에 이것을 에, 심어주면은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거를 심기 전에, 자, 모든 모종은요, 자, 여기다가 저희 같은 경우에는 살충제랑 살균제 토양에다 다 뿌렸어요. 뿌렸는데 혹간에 살충제만 뿌리고 어, 역병 살균제를 뿌리지 않았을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이걸 심기 전에 그 역병약을 물에 타가지고 이 플러그채 전날, 전날 푹 담갔다가 꺼내서 뒷날 심으시면 역병 예방에 좋습니다. 그리고요, 제가 지금 처리할 거는 뭐냐면은 진딧물약. 진딧물이 한번 와버리면 또 고추가 문제가 되거든요. 그래서 진딧물 약을 어, 여기에다가 딱 뿌려요. 자, 보세요. 어미, 색깔도 이쁘네요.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생겼는데 이거를 그냥 이렇게 플러그에다가 살살살살 뿌려요. 이렇게 위에다가 이렇게 뿌립니다. 이렇게 뿌리고요. 이제 이거를 그냥 심어보면 이게 그 가루로 돼 있기 때문에 떨어져 버렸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뿌린 다음에 물 뿌리개 있죠. 물 뿌리기로 살짝 이 저기에다 줍니다. 이렇게 이렇게 물을 전날 딱 줘놓으면 어쩌겠어요? 여기에가 진딧물약이 딱 흡착이 되겠죠. 여기에가 이제 딱 붙어 있어요. 떨어지지 않습니다. 그리고 또 어쩌냐, 전날 이렇게 물 뿌리기로 물을 한번 줘놓으면은 뒷날 이렇게 플러그에서 물을 빼낼 때 아주 쉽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진딧물 약 처리를 한번 해주시고 어, 다음날 이렇게 모종을 심으면 아주 좋습니다.